꿍 인사해. 꿍하. <laughs> 아기 이쁜 내 새끼. 아기 이쁜 잘 잤니? <laughs> 밥 먹자. 얌. 여러분, 제가 점심으로 연어김밥을 싸먹을 거예요. 지금 재료 준비 다 됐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연어김밥 만들어 보거든요. 이거 노브랜드에서 사온 냉장 연어 네 토막 내서 그 한 덩이 한 백 그램 될 거예요. 빵, 채소랑 오이고추랑 크렘이랑 무쌈이랑 귀리현미밥 기본 싸봅시다. 청양 오이. 짜잔. 싸봅시다. 짠. 약간 부실한. 짠. 이게 꽉 안 했더니 약간 부실하네. 실수했어 오늘. 저 원래 잘 싸거든요. 아, 김밥 자존심 상해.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. 짜잔. 맛있겠죠? 히히. 맛있게 먹어보아요. 제가 연어김밥은 처음이지 말입니다. 이거 스리라차 마요 소스 있거든요. 이 소스에 찍어 먹어보아요. 콕 찍어서.
음. 이거 쌈무가 들어가서 음, 진짜 맛있어. 이것도 이거 남은 것도 가져왔어. 이거는 간장 찍어서. 음. 이거 이마트 노브랜드에서 사온 그 팩 연어예요. 사백 그램짜리. 이거 맛있는데요? 기대 이상으로 맛있다. 음. 지금 두 시 이십, 이십 분인데 이제야 밥을 먹. 맛있다. 진짜 김밥만큼 싼, 싸기 쉬운 게 없거든요. 아, 근데 오늘 약간 망했어. 약간 더 쪼여서 꽉꽉 말았어야 되는데 좀 김밥 인, 김시암의 김밥 어록에서 약간 음. 오이고추 치즈예요. 제 연어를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좋, 좋으네요. 듬뿍 소스. 티비에 스파이더맨 하고 있어. 저는 마블에서 아이언맨 일 위 최애, 그 다음 스파이더맨이에요. 너무 좋아. 오이. 꼬다리. 제가 요즘 영상 되게 자주 올리잖아요. 근데 편집하는 것도 재밌고 여러분들 댓글 읽는 맛으로 그 행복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막 힘들면 쉬엄쉬엄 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괜찮아요. 저는 제가 힘들면은 진짜 저는 제가 재밌어서 하는 일이고 음, 그런 거니까 제가 음, 저는 막 엄청 막 이렇게 막 달리다가 스퍼트 되다가 제가 진짜 힘들다, 진짜 좀 지친다, 좀 쉬어줘야겠다 할 때 쉴게요. 음, 여러분들의 사랑 먹고 자라납니다. 음, 행복하다. 이렇게 연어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음. 로다주 진짜 잘생겼다. 여러분, 저 여러분들한테 개인기 하나 보여줄 거 있어요. 저 예전부터 이거 친구들한테 막 보여주면 친구들이 와, 와, 뭐야, 어떻게 했어 막 이랬거든요. 자기들은 안 된다고? 바로 마리오 점프 소리예요. 그 게임할 때 띠용 하는 거 있잖아요. 점프할 때 마리오가. 그럼 제가 해볼게요. 눈 감고 들어보세요. 자. <clears throat> 똑같죠? 아, 지금 비염 때문에. <clears throat> 원래 저 똑같은데 지금 비염 때문에 코가 이렇게 하는데 저 똑같죠? 여러분 해보세요. 이거 잘, 이거 잘 되는 사람 별로 없다니까요. 음, 그만할게요. 밥이나 먹으시면. 제 친구들은 잘 못하더라고요. 밥이나 먹을게요. 허허. 음. 저희 엄마가 귀리를 넣고 현미밥을 해주셨는데 귀리 넣으면 여러분 확실히 그 씹는 맛이 더 풍부해져요. 귀리는 되게 좋거든요. 변비 예방에도 되게 좋고 일반 흰쌀밥보다 현미밥이랑 귀리쌀 이런 게 훨씬 좋아요. 그냥 흰쌀은 약간 현미나 귀리나 뭐 이런 거에 있는 영양분이 다 갈린 상태에 정제되는 쌀이거든요. 갈, 영양분이 다 제거된 상태의 흰쌀이거든요. 현미밥이나 이런 게 훨씬 영양소가 풍부하답니다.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.
엄청 크게. 음. 다음엔 어떤 김밥 싸볼까요? 저 템페김밥이랑 두부김밥도 싸먹어볼 거예요. 벌써 마지막 대왕 꼬다리. 꼬다리는 마지막에 먹어줘야 돼요. 남겨놨다고요. 일부러. 볼게요. 먹어볼게요. 음. 맛있고 건강한 한 끼였습니다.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. 안녕.